안녕하십니까. 전통예절 김정TV입니다. 오늘은 제의례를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제의례 1번의 사당조인데, 사당에 앞서서 제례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 제의례는 사제향전입니다. 이렇게 사제향전. 사는 천신에 지내는 제사를 사라 하고, 제는 지기, 그러니까 산에 지내는 것, 땅에 지내는 것을 제라 합니다. 그 밑에 향은 인귀, 그러니까 천지인이죠. 인귀, 사람에 지내는 것을 향이라고 한다. 이래서 거기 나오듯이 제사가 위로 올리면 제사가 되고 아래로 내리면 제향이 됩니다. 이래서 향사, 제사, 향전 이게 다 하는 것이 제의례의 목적인데, 이렇게 해서 공자님의 제사는 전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늘에 제사 지내는 것을 사라 하고, 천신에 지내는 건 사, 지기, 땅에 지내는 것은 제, 사람에게 지내는 건 죽은 사람에게 지내는 것은 향이라고 한다. 그래서 제사라고 하고 또 제향으로 내리면 제향이 된다 말씀드리고, 공자님 제사는 전입니다. 그래서 석전 대제가 아니라 석전 대제전이 맞는 것입니다. 이 근거는 국조 오례의 향사편에 나와 있습니다. 이 근거가. 자, 그 다음에는 제의례의 목적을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제의례의 목적은 1번이 기입니다. 이 기자는 바랄 기, 희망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복입니다. 복을 빌어 올린다. 빌기자예요. 빌기. 내가 기우제를 지낸다, 풍어제를 지낸다, 또 아니면 기청제를 지낸다. 기청제는 옛날에 강원도가 25일 동안 햇빛을 못 보고 구름만 쪄서 기청제를 지내니까 날이 개이고 잘 되었다. 이래서 곡식도 다 여물고 채소도 잘 컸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청제, 기우제, 비가 오라. 농민들은 비가 와야 농사짓죠. 또 어부들은 물고기를 잘 잡게 해달라고 해서 풍어제, 그러니 기청제, 아니면 기자, 아들을 낳게 빈다 하는 것이요.
이 제사의 목적은 첫 번째는 자기를 위해서 빌어 올리는 것을 즉 기복이라고 한다. 기복, 복을 비는 거예요. 첫째가. 그러니까 두 번째는 벽입니다. 이 벽자는 물리칠 벽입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화를 면하게 해달라. 화를. 그 화는 옆에 나와 있죠. 병난, 임진왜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또 6.25 전쟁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런 병난이 없도록 해달라. 예를 들면 임진왜란 때 일본 놈들이 밑에 올라오는데 우리는 서울인데 수원까지 왔으면은 제발 거기서 끝내라. 올라오지 말고 우리 병사들이 막아내고 끝내서 이겨서 끝내줘라. 오지 말아라. 이런 뜻으로 면화의 뜻이 있다. 병난. 그 다음에는 질병입니다. 질병도 똑같죠. 대구지방에서 무한 폐렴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래서 거기서 좀 끝나면 좋은데 자꾸 자꾸 퍼지지 말아라. 이래서 2m 거리두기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질병에 대해서 우리는 원치 않으니까 화를 면치 않도록 도와주시오. 세 번째는 재난입니다. 천재지변으로 이게 우리가 몇 년 전만 해도 저 경주 시내가 한 달 내내 지진 때문에 아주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피해를 보지 않았습니까? 집이 흔들리고 깨지고 얼마나 심적으로 물질적으로 고생이 많습니까? 이것이 전국 방방곡곡에 오지 말고 이제 더 이상 우리나라에는 지진이나 천재지변이 없기를 바란다. 그래서 물리칠 벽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자기가 복을 바라기 위해서 빌어 올리고, 두 번째는 재난을 면하게 해달라. 이래서 면화이고, 세 번째는 보본반시입니다. 보본반시. 이게 뭐냐면 근본에게 위해준다 이 뜻인데, 천지신명과 조상님께 감사드리고 올리는 겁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천지신명이 있어서 내가 하늘이 있어서 햇빛을 보니까 곡식이 여물고 과일도 열고 지하철도 서기 때문에 터져 있고, 또한 하늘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땅이 있으니까 내가 집을 짓고 거기다 채전을 받고 논과 밭을 만들고 산을 이용하고 한다. 그게 천지신명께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조상에게 감사드립니다. 조상님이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또 좋은 우리 배달민족의 훌륭한 자손으로 성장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농담 같습니다. 여러분들 북한에 태어나서 보세요. 얼마나 고생합니까? 같은 혈육이고 민족인데 한번 북한에 가면 북한에 난 사람들은 어린 사람들이 탈출을 해서 굶지 않고 하려고 탈출을 해서 중국에 가니까 얼마나 시련을 받습니까? 옛날에 환양녀와 같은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조상님이 있어서 나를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또한 훌륭한 자손으로서 이 여건을 갖춰지는 우리 조상님들이 아버지 세대들이 이 나라를 경제 부흥을 시키고 철도를 놔주시고 고속도로를 놔주시고 경제 부흥이 돼서 잘 살게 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보본반시, 이 근본에게 갚는다 이 뜻인데 근본은 뿌리입니다. 뿌리 근자, 근본 본자입니다. 근본 이게 뿌리는 조상입니다. 그러면 본의 반대는 전말입니다. 그 전말. 그러면 전말은 뿌리와 이거 전말은 가지입니다. 위로. 그래서 보본반시로 해서 조상님께 위하고 또 자손들은 위에 가지로 올라가고 이런 뜻으로 해서 보본반시 천지신명과 조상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반하는 겁니다. 자, 이제 끝에는 제사의 개요가 추양개요 이렇게 합니다. 추양개요. 이 추양개요는 부모님이 살아 계시나 돌아가셨으나 우리가 공양하고 또 효를 다하라. 이것이 추양개요인데 비근은 예를 들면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살아 계신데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만 살아 계십니다. 그러면 정월 초하루가 돌아오면은 어머니에게 떡국을 끓여서 올리지 않습니까? 초하루니까. 그리고 자손들이 어머니에게 세배를 인사 올립니다. 그러면 돌아가신 아버지한테는 막무가내입니까? 무시할 수가 없죠. 이래서 잡수시든 안 잡수시든 간에 조상님께 아버지께 떡국 평탕을 끓여서 차례를 지내고 또 세배를 하러 갈 수 없으니까 산소에 가서 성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월 초하루 날 추석 때 제사를 지내고 반드시 성묘를 했던 우리 조상님들의 충효 정신을 잘 받들어서 우리가 조상님을 받들고 또 이웃에 또 공헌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자식들을 잘 가르치는 이런 훌륭한 나라가 되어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5일의 사당 1원인데 사례편람 8권 1쪽을 근거해서 제사에 앞서서 서론과 같이 <clears throat> 이론과 이름과 목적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